GSL을 구성하고 있는 보는 사람들, 준비하는 사람들, 열심히 했던 선수들, 모든 분들 통틀어서 전부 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막 약간 이런 느낌이죠. 그런 걸 주고 싶어요.
김준호 선수한테 스마일상 주고 싶습니다. 이기든 지든 뭐 기분 좋든 안 좋든 항상 웃고 계시고 옆에 있으면 되게 저까지 좀 기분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.
현우에게 웃음상, 웃음상이라고 하면 이상하네. 리액션상을 <laughs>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엄청난 리액션으로 저희에게 재미를 주기 때문에.
I think we gotta give it to Dark. Most strong and most biggest. He's pumped, you know? And maybe Stats. I like Stats laughing. It's always fun.
저는 저한테 공로상을 좀 주고 싶네요. 저보다 오래한 스타트 선수가 없기도 하잖아요. 뭐 조성주 빼면 없는데 조성주도 데뷔로 따지면 제가 먼저거든요. GSL 경기에서 제가 더 앞경기여서 이 정도면 역사라고 생각해도 해도 될 것 같아요.
윤수영한테는 수고 많았어 상 주고 싶고 그냥 빛낸 사람 중 한 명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상징적인 사람이잖아요.
조성주 선수에게 GSL GOAT상 드리겠습니다. 제 입장에서는 자랑스럽게 낸 건 아니고 아무래도 조성주 선수가 GSL을 가장 빛내지 않았나.
게임 실력이나 이제 비주얼적인 면모나 좀 귀여운 외모로 이제 또 GSL 팬분들의 마음을 또 사로잡은 성주를 큐티상 주고 싶습니다.
저한테 줘도 돼요? <laughs> 아니, 병렬이한테 열정상? 솔직히 이제 전역하고 의지를 보여주는 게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.
선수들한테 굳이 주고 싶지 않은데 <laughs>
저는 제작진분들에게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상을 뭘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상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. 지금까지 이렇게 할 수 있게 계속 열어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좋게 좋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상을 드리고 싶습니다.
사실 GSL 진짜 중계진분들 진짜 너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
아무래도 좀 다른 게임들처럼 이렇게 엄청 인기가 많거나 그런 게임이 아닌데 항상 열정을 다해서 최고의 중계를 해주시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최고의 중계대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도로 되게 GSL 사랑해 주시는구나도 느껴지고 저희랑 같이 또 늙어가잖아요. 인생을 이렇게 서로 공유하는 것 같아가지고 대단들 하시다고 느껴지고
돌이켜보면은 GSL 팬분들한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. 해설할 때도 사실 잘 듣고 있다고 항상 고맙다고 해주시는 팬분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럴 때마다 좀 감동을 많이 느껴서서
지금까지 이렇게 10년 넘게 거의 지금 11년 됐나요? 지금까지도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제 스스로 계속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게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에게 있어서는 되게 왕 같은 존재이시기 때문에 팬분들께 수라상 드리고 싶습니다.